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성경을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를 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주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깨닫고 바뀌고 변화되어서 주님의 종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은 좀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왜 이렇게 힘들고 고단하고 피곤하고 정말 주님께서 동행하시지 아니하고 함께 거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자신의 신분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교회에서 배우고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정도까지 배웁니다. 그죠? 근데 성경에서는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바울도 마찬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종이라고 일컫습니다. 종보다 더 나아가서 두올로스, 원래 단어는 두올로스인데 그 단어가 뭔 얘기냐? 하나님의 노예, 노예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노예라고 합니다. 노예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노예가 돼야 되나? 노예는 자유에 억압되지 않나? 우리는 죄에서 자유하고 우리 자신에서 자유할 뿐이지 주님 안에서 자유할 뿐이지 그 이상으로 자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해야 될 의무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네. 그래서 보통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뭐 먹고 싶고 자고 싶고 하는 대로 다 즐기고 다 하는데, 그게 내가 얘기하는 거는 그는 주인의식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그거는 자기 자신이 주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제대로 안 되니까 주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안 와. 음성이 안 들려. 하나님 종으로 내가 내 자신을 만들잖아요. 그럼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내가 해야 될 것은, 네, 주님, 저는 여태까지 내 마음대로 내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내 방식대로 섬겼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자, 오늘부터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만 원하시는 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네, 내가 주님의 오늘부터 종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바울은 더 심하게 나가서 빌레몬서 1장에 보시면은 자기를 아주 이렇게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 된 바울과 우리 형제 디모데는 우리가 극진한 사랑하는 자 동료. 잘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가 됐다고 그랬어요. 포로, prisoner of Jesus Christ 그랬어요. 포로가 됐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포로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 아주 그냥 이거는 뭐 노예보다 더 낮은 거예요. 포로는 아예 그냥 잡혀가지고 포로 그냥 뭐 갇혀서 그냥 사는 사람이에요. 갇혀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렇게까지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자기는 뭐 노예다, 노예, 옛날에 자기가 노예라고 그랬어요. 자기를 보고 bond slave, 네, 노예라고 그랬어요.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근데 이거는 노예도 아니고 이거 완전 포로는 그냥 움직일 수도 없어요. 움직일 수 없어요. 그냥 잡혀 사는 거예요. 그냥 잡혀 사는 사람. 포로. 네, 포로가 된 바울과 그래서 우리 형제 디모데도 그랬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완전히 포로로, 네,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려고. 네. 그러면서 로마서도 1장 1절부터 보면은 자꾸 이럽니다. 그리스도의 종, servant of Jesus Christ는 이게 bond slave, 그리스도의 노예 바울은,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그러면서 로마서 6장 22절에도 보면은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너의 열매를 얻었으니 그 끝은 영원한 생명이니라. 잘 보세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그런 자가 됐다는 거죠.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은, 우리 아이덴티티는 뭐냐? 아들이면서 종이라는 거예요. 종. 물론 아들이에요. 근데 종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탕자 얘기를 알잖아요. 탕자, 예수님의 탕자 얘기 알잖아요. 탕자가 막 돈을 다 낭비하고 자기 맘대로 막 살다가 뭐요? 돼지랑 밥을 먹기 시작하니까 정신 차렸어요. 내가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종이라도 되겠다. 그러면서 종이 될 결심을 합니다. 왜냐면 아버지는 종들은 더 잘 먹거든요. 그래서 회개합니다. 회개하면서 아버지께 와요. 그래서 아버지가 와, 아들하고 막 그냥 내가 죽었다 해서 죽었던 아들이 살아서 돌아왔구나. 뭐가 죽었어요? 옛날에는 왜 죽었어요? 자기 맘대로 사니까 죽은 거예요. 죽은 거. 지옥 가는 자예요. 지옥 가는 자. 죽은 자. 하나님께 죽은 자란 말입니다. 그런데 왜 산자가 됐어요? 하나님의 종이 되기로 결심했어. 하나님 뜻대로 살자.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 하나님의 원하는 대로 시키는 거 다 하면서 차라리 그렇게 살자. 그러면 밥이라도 잘 먹잖냐. 그래서 종이 되기를 택했어요. 그랬더니 신분이 바뀌었어. 네. 그래서 막 갑자기 소를 그냥 잡아주고 그냥 잘 먹게, 아주 잘 먹게 시켜요. 하나님의 종이 되면은 먹을 거 입을 거 다 채워준다. 다 채워줍니다. 물론 주님을 위해서 당연히 목숨을 잃을 수도 있지만 그거는 주님께 너무너무 영광된 거고. 네. 잠깐 그래가지고 거기 있던 아들이 질투가 났어요. 아니 아버지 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하면서 누가복음 15장 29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가 응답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이르되 보소서 이 여러 해 동안에 내가 아버지를 섬기며 어느 때고 아버지 명령을 어긴 적이 없었거늘 아버지께서 내가 내 친구들과 함께 즐기도록 내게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지 아니셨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아들아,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네 것이라. 그런 거예요. 뭐예요? 아들아, 너는 내가 함께 항상 있잖아. 하나님 임재가 항상 있잖아. 너한테는. 이가 어떻게 했어요? 이가 하나님을 섬겼어요. 아버지를 막 하나도 명령을 불복종하는 일이 없었고 하나님을 섬겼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아들은 너는 내가 항상 있잖아. 하나님 임재, 성령의 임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상 동행하잖아. 그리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다 네 거야. 내가 가진 거 모든 거 다 네 거란다. 다 준다는 얘기야. 다 준다는 얘기야. 왕권이고 뭐고 다 앞으로 아들 거라는 거예요. 나 이 회개한 탕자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명령을 복종하고 하면은 그도 어느 정도 받겠죠. 그렇지만 이 정말 하나님을 복종한 아들은 아버지가 항상 그와 동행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동행하고 그리고 또 모든 것이 다 더해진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5장 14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가 나의 친구니라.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자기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오히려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내 아버지 들은 모든 것을 너에게 알려줬기 때문이라. 잘 보세요. 이제 무엇이든지 내가 너에게 명령한 걸 행하면 친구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전에는 내가 이제까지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그랬는데 종에서 더 이상 부르지 않고 이제 너희를 친구 레벨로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자기 생명을 무릅쓰고 모든 것을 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바울, 베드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모든 걸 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쫓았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처음으로 종이라고 불렀지만 종이라 종 굉장히 많은 비유를 했어요. 종에 대한 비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하나님 종에 대한 비유가 굉장히, 왜냐면 우리가 종이야. 그런데 하나님의 종이 되니까요, 그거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고 친구 레벨로 올려줬어요. 아브라함이 원래는 그냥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하나님 종인데 아브라함에게 시켰어요. 너 누구보다 날 사랑하는지 보자. 이삭 바쳐. 이삭을 바쳐. <laughs> 자기 아들을 바치래요. 아들을 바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 이제 알겠다. 친구야. 이제 친구로 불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을 친구로 불리기 시작한다.
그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시킨 거를 어떤 거든지 했더니 친구 레벨이 된 거예요. 우리는 그냥 우리가 생각, 아, 나는 하나님이 내 친구지, 맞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하나님 말씀을 다 듣고 이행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 때 친구가 된다는 겁니다. 그냥 친구가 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 당신의 친구면은 당신이 기도한 모든 게 다 이루어져야 돼요. 모든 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는 아직 종 레벨도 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종이 되기를 결심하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뭐죠? 하자는 대로 성령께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지금 뭐가 될까? 기도를 하라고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기도할까요? 어떻게 뭘 기도해요? 무엇을 위해서? 계속 이렇게 하면서 주님의 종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잘 보세요. 주님께서 아, 내가 정말 내 종이네. 내가 얘를 축복해줘야겠다. 내가 품삯을 줘야겠다. 품삯을 줘요. 모든 거 필요한 거 다 줍니다. 아내도 주고 뭐도 주고 먹을 거 입을 걸 다 챙겨줍니다. 그때부터 다 챙겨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다 챙겨줘요. 근데 종이 안 되면은 안 챙겨줍니다. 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난 하나님 섬기고 있는데 난 교회 목사야. 나는 교회 장로야. 난 뭐 다 전도사 뭐 하고 있어. 잘 보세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성령 따라서 성령이 시키는 거를 따라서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자기 마음대로 교회를 운영하고 자기 마음대로 프로그램 짜고 막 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무리가 있습니다. 어느 쪽이 되고 싶냐? 당연히 성령이 시키는 거를 해야죠. 성령께서 시키는 그대로 살아야지 그게 제대로 되는 거지. 이렇게 섬기면은 바리새인이 되는 겁니다. 바리새인도 성경을 읽고 저기 템플 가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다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인정하지 않았어요, 절대로. 왜냐? 자기 맘대로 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맘대로 했단 말이에요. 자기 명예, 자기 돈, 뭘 다 챙기는 건 챙기를 다 챙겨 그냥 아주. 이렇게 사니까 하나님께서 다 무시, 다 이건 아니야. 이거는 싹군. 네. 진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예수님의 뜻이 무엇이냐 파악해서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정말 진실된 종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에 우리가 생각, 나는 신분이 그냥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 정도가 그는 천국 들어갈 수 있는 레벨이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잠깐 어느 정도 되는 우리는 네, 신분을 제대로 알아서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시키는 걸 하자.
누구랑 뭐를 해야 되는지 주님께 물어보면서 사는 사람이 돼야지 거기서 축복이 열리고 주님의 동행하심이 갑자기 주님 나랑 함께 하시구나 이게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확실하게 알게 되고 주님의 임재도 느껴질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계속 깨닫게 하십니다. 네, 그전에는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그러는데 주님의 종이 된 그 후부터는 주님께서 축복에 축복을 넘쳐준다 하죠. 이 세상에 뭐 다 자유 자유 자유하죠. 자유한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는 사람은 죄의 노예다라고 그랬어요. 노예. 너는 죄의 노예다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는 잘 보세요. 17절에 로마서 6장 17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라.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에게 전달된 교리의 틀에 마음으로 순종하고 이로써 죄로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그럽니다. 네, 너희가 원래는 죄의 종이에요. 죄의 종은 뭡니까? 죄가 끌고 다니는 대로 그걸 행하는 자예요. 음란한 생각을 주면 바로 포르노 보고 바로 자위하고, 그죠? 바로 나쁜 짓 하고 나쁜 뭐 거짓말 하라는 상상만 바로 거짓말하고 마음이 더러운 사람이죠. 죄의 노예라서 그런 거야. 죄가 마귀, 사탄 마귀가 죄를 그냥 막 짓게 하려고 막 아이디어를 막 집어넣습니다. 죄에 대한 아이디어를. 그걸 빨리 알아채고 쫓아내든지 보혈을 덮고 해서 기도를 해서 이겨내야 되는데 이걸 이겨낼 수 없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하니까. 자기가 주인 됐으니까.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니까 이겨낼 수 없는 거야 도대체. 근데 뭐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됐다 그랬는데 왜 묶여있느냐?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죠. 당신의 삶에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니까 이겨낼 수가 없어. 기도를 할 수가 없어. 어떻게. 말씀 읽혀도 말씀이 읽히질 않아요. 누가 주인이냐? 네가 주인이냐는 거야. 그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데요. 그 왜 하나님을 못 사랑해요? 그 마음이 죄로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모든 게 종교의식이야. 그래, 오늘 교회 가야지. 자, 몇 시. 완전 기계, 기계. 그거는 죽은 거야, 죽은 거. 그렇게 그걸 이겨내려면은 금식 기도밖에 없습니다. 금식 이상으로는 이 딱딱해진 마음이 굳어버린 돌처럼 굳어가지고 로봇가 된 마음에서 눈물이 날 리가 없어요. 눈물이 메마르고 뭐든지 안 된다. 이거는 내가 첫사랑도 뭐 뜨뜸이지만 그건 뭐 완전히 돌같이 굳었으니까 뭐 불이 열정이 어디 있어요? 열정이 어디 있어요? 열정이. 하나님을 와 찾고 싶고 이런 열정이 어디 있어요? 다 식어버렸는데, 그죠? 그러니까 종교인이 돼버린 겁니다. 이거는 금식기도 회개하면서 금식기도하고 내 자신 낮추면서 주여 저 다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할 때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네, 금식을 그냥 많이 많이 하세요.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하시고 말씀 당연히 읽어야 되고 성령의 뜻대로 살게끔 해야 되니까 어떻게 도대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냐? 일어나자마자 성령님 무엇을 할까요? 하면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성령님 기다려주세요. 성령님 응답이 안 오잖아요. 바로 응답이 안 오면 자꾸 물어보세요. 주여 뭘 해야 됩니까? 뭘 해야 돼? 성령님 뭘 해야 됩니까? 가만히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주님께서 어떻게 하라는 응답을 주십니다. 만약에 당신이 나 오늘부터 예수님 종하기로 했어요. 주님 난 예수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시키세요. 뭘 할까요? 뭘 할까 하면은 주님께서 왜 응답 안 하겠어요? 종인데. 합니다. 응답 못 받는 게 내가 주인이라서 그런 거야. 넌 네가 네 맘대로 할 거잖아. 내가 못하라 얘기하니? 네 맘대로 할 건 네 맘대로 해. 그렇게 하는데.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겸손하게 네, 주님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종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도대체 무슨 말이냐? 너의 몸이 너희가 하나님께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냐? 너희는 너희 자신 것이 아니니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뭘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자신 것이 아니야. 그랬어요. 그죠? 너희는 니게 아니야. 니게 네 삶이라고? 그거는 마귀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야. 마귀 교회에서는 어떻게 사탄을 숭배하는 교회에서는 do what you will 그래요. 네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라. 사탄만 숭배해. 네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라. 뭐 하고 싶어 뭐 야동 보고 싶으면 봐. 너 창녀랑 자고 싶어 자. 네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해라. 사탄만 숭배하라. 이럽니다. 이게 사탄 교회예요. 근데 요즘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만 믿어. 예수만 믿어. 그리고 뭐 교회 와도 되고 안 와도 되고 자유지만 뭐 교회 오면 좋지. 십일조 내고 돈 내고 좋지. 그렇지만 네가 죽어도 천국이야. 네가 하고 싶은 데 마음대로 살아도 천국이야. 도둑질해도 되고 술 먹어도 천국이고 포르노를 봐도 천국이고 이렇게 가르쳐 놓으면 이게 마귀 교회지. 이게 하나님 교회입니까? 이게 마귀 교회지. 사탄을 숭배하는 교회지. 그게 죽은 교회, 죽은 교회. 타협한 교회고 죽은 교회지, 죽은 거. 그는 하나님 거기 안 계시죠. 그런데. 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네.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주님의 것은 주님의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을 봅시다. 시편 119절에 봅시다. 116장 12절에 봅시다. 주께서 내게 베푸신 모든 은택으로 인하여 내가 그분께 무엇으로 보답하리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의 온 백성 앞에서 이제 나의 서원들을 주께 이행하리로다. 주의 성도들의 죽음은 그분의 눈앞에서 귀중하도다. 오 주여, 진실로 나는 주의 종이요, 나는 주의 종이요, 곧 주의 여종의 아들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주의 성도들의 죽음은 그분의 눈앞에서 귀중하다 그런 거야. 참 이게 주님을 위해서 죽는 자가 정말 귀중하다는 거예요. 누가 주님을 위해서 죽습니까? 내가 오늘도 내일도 쳐서 죽는다 바울 고백했고, 그죠? 그리고 또 진짜로 죽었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 흘리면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것은 와, 너희 죽기까지 순종했구나. 죽기까지 순종했구나. 하나님께는 정말 이분들의 보혈이 너무너무 귀중하고 너무너무 보배롭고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는 Crown of Martyrdom을 준다는 거예요. 순교자의 왕관을 준다는 겁니다. 왕관. 왕이 되는 거예요. 왕이 되는 거. 그래서 정말 주님을 위해서 너희가 목숨 바쳐 산다면은 그보다 주님께 보배롭고 값스러운 게 어디 있냐. 그만큼 순종하는 게 어디 있냐. 자, 보세요. 누가복음 16장 13절. 종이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이는 그가 한 주인을 미워하고 다른 주인을 사랑하거나 혹은 한 주인을 떠받들고 다른 주인을 업신여기기 때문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맘몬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너희가 종이라는 거야. 너희가 종인데 네가 돈을 섬기랴 하나님을 섬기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넌 두 주인 섬길 수 없어. 너는 하나 사랑하고 하나는 미워한다. 그러니까 돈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일을 안 하는 게 아니야. 주님께 물어봐야죠. 그런 모든 거. 주님께서 나에게 만약에 일 그만두고 목사해. 일 그만두고 뭐 해? 일 그만. 그럼 그걸 하는 거예요. 못해요. 나 돈을 지금 1년에 이렇게 많이 벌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버리고 목사를 합니까? 돈도 못 벌고 앞으로 장래가 희망도 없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은 하나님 종이 아니죠. 그거는 맘몬의 종이죠. 맘몬의 종. 네. 주님께서 분명히 지시를 내린단 말이에요. 내가 듣고 내가 응답받는 지시를 내린단 말이에요. 그거를 행할 때 주님께서 그래, 네가 하니까 내가 그럼 먹여 살려주지. 먹여 살려줍니다.
먹을 거 있으면 되는 거지. 그렇죠? 뭐, 요즘 예전에 돈, 그, 무슨, 이 사람들이 무슨 투자, 재테크 투자 뭐를 막 투자를 하는데 돈 얘기만 해, 돈 얘기만 해, 돈 얘기만 해. 이 사람들의 신은 하나님이 아니고 그냥 돈이에요, 돈. 내가 입에서 재테크 맨날 돈에 신경 쓰잖아. 어디다 투자해야 되고, 뭘 땅 투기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비트코인 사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러잖아요? 당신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돈이에요, 돈. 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어요. 네, 그거 다 회개하고 돌이키셔야 한다. 우리가 얼마나, 여기서 얼마나 즐겁게 산다고. 그쵸? 그 돈 숫자에 불과하고 10년, 20년 얼마나 오래겠습니까? 도대체 뭘 하는 건가? 앞으로 영원하게 누릴 세상이 있는데 거기는 투자를 하나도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10년, 20년, 30년 살 거 가지고 거기다 그렇게 재테크 투자 뭐 이렇게 한다는데, 아니 영원토록 살 땅인데 거기에 집조차도 하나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없어요, 집이. 땅도 없고 집도 없고 보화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황무지, 황무지. 뭐 보석이고 옷이고 하나도 없어요. 들어갈지 안 돼, 들어갈 말랑 들어갈지 말까지 그런 사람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날에 나더라 주여 주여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내가 너희들 다 모른다 그런다는 거야. 모른다고. 아니 이 사람들이 무슨 소리야? 나 교회 장로예요. 무슨 소리야? 내가 교회 성도, 내가 50년 성도인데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난 너희를 도무지 모르겠다. 이 악행을 행하는, 불의를 행하는 자들아. 불의는 하나님의 의를 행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행한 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어디서 그걸 알 수 있냐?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어요. 그래서 아유, 내가 예수님께 지금 세례를 받아야지 왜 나한테 세례를 받으러 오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영어로 It is right for us to fulfill all righteousness. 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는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했어요. 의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가 세례를 받기를 원했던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그러니까 예수님 그냥 아버지 뜻을 행하는 것뿐이에요. 그걸 얘기할 때 자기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어요. 누구 의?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 그런 거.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나를 주여 주라 하는 자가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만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제대로 알시면은 그거예요. 너희가 순종의 아들이냐 불순종의 지옥의 자식들이냐 이거예요. 순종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마귀 자녀지. 왜냐? 마귀와 자기가 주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다 네가 주인이니? 마귀가 주인이니? 하나님이 주인이니? 이거예요. 너는 너를 섬기고 있어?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 하나님을 섬긴다더니 어떻게 왜 네 맘대로 다 하고 다니냐고. 어떤 전도사가 자기가 뭐 십자가 여기를 잉크로 받겠대요. 잉크로. 그러니까 문신하겠다는 거, 문신. 기가 막혀가지고 야 그러면은 야 여기다가 그러면은 뭐 잉크를 막 주사기를 집어넣잖아요, 그죠? 잉크만 넣어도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다 알코올도 집어넣고 담배도 집어넣어도 되겠네. 담배도 집어넣고 알코올도 집어넣어. 왜냐? 그거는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것 같아. 이게 네 마음대로 하잖아. 그게 하나님의 성전이냐? 네 성전이지. 네가 마음대로 다 하잖아. 그럼 다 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냐, 성령의 성전이냐. 그럼 성령님을 모셔야 되는 몸이란 말이야. 성령님의 성전, 성령님이 뜻하는 대로 이 몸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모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성령님을 모시는 거. 근데 안 모시고 자기 마음대로 다 한다는 거예요. 그냥 창녀에게 내주고, 포로에게 내주고, 술 담배도 내주고, 파티하는 내주고, 자기가 마음대로 교회를 다 운영해. 지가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이게 주인의식이 제대로 안 되니까 하나님, 나 이거 얘네들의 말은 나는 못 믿겠다. 성령께서 안 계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임재 안 주시는 거예요. 뭐 달라 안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저는 내가 하나님인지 지가 하나님인지 나는 모르겠다. 나는 마음대로 내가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냐, 나한테 기도하는 건 안 들어줘. 그런 거예요. 그렇게 심플합니다. 그렇게 심플합니다. 복음이 그렇게 심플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섬기냐 나를 섬기냐 이겁니다. 네, 마귀교회는 마귀 자기 섬긴다 그랬잖아요. 네, 이거를 오늘 잡고 오늘부터 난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 내가 내 자신을 낮춰서 주님께 순종하기를 매일 한 거예요. 매일. 옛날에 그럴 수도 있어요. 옛날에 나 주님의 종이 되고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자기가 자기 맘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1년 동안 뭐 섬길 수 있어요. 그래도 나중에 자기가 막 자기를 해요. 그러면은 아니죠. 매일같이 내가 죽여서 내 자신을 죽여서 매일같이 다시 내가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 시켜주세요. 뭘 할까요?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아멘. 할렐루야. 네, 그러면 이거를 감사 기도 드립시다. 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 주인인 거를 우리가 오늘 인식합니다. 오늘부터 주님의 원하시는 그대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세상 것에 보지 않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만을 기쁘게 하며 주님의 뜻대로 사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날에 정말 주님이 인정하시고 큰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처음 된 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제발 우리가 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서 그날에 영광 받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